안녕하세요. 삼순이 농장입니다. 삼순이 농장은 지금 마늘을 1차를 캐왔어요. 반대개 중에 하나를 캐왔는데 지금 다 마늘 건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마늘 건조를 물론 잘라서도 해도 되는데 아직은 지금 그렇게 말릴 게 아니고요. 저희는 지금 끈으로도 묶어보고, 이게 지금 우리 시금치 묶는 걸로 묶어보고, 빵끈으로도 묶어보고, 그다음에 이거는 전기 전선 묶는 거. 근데 전선 묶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안 빠져요 더.
케이블 타이.
케이블 타이래네요, 저희 아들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묶어서 하고요. 왜냐면 이게 우리가 넓게 넓게 해야 되는 게 지금 밭 중에 4개 중에 1개를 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먼저 캔 것은 조금 캤기 때문에 지금 넓게 넓게 해서, 지금 여기는 산마늘, 애기 산마늘, 3년짜리 산마늘 밭인데 지금 산마늘 밭에다가 지금 달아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늘 구가요, 올해는 진짜 굵고 좋습니다. 홍산마늘 관리법. 건조를 잘해야 돼요. 마늘이 건조를 잘해야 되고요. 아들하고 남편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마늘이 얼마나 큰지, 아유, 마늘 얼굴이 대단하네요.
저기 봐요, 저기.
그거 너무 좁지 않아요?
안 좁아.
여기 이거 하우스가 무너질까봐 <laughs> 걱정이 됩니다.
네, 무너질 것 같아요.
네, <laughs> 조심해야지.
너무 많아. 다 했다 그래도.
지금 오늘 어저께 캔 것들은 지금 이제 작업을 다 했어요. 작업을 다 했고 이제 내일 캘 것들이 문제예요. 내가 저 뒤에까지 가서 좀 찍어야 되겠다. 이게 햇볕을 바로, 바로 받고 하니까 어둡네.
그 가운데 한번 누르면 돼. 화면 가운데.
화면 가운데를 이렇게.
그렇게 해라.
밝아지네.
좀 해지 마.
지금 마늘을 지금 하우스에다 걸고 있어요. 근데 마늘을 하우스에다 막바로 걸면 뒤어요. 뒤어서 익어버리기 때문에 위에 차광막이 되어 있습니다. 차광막을 다 했고요. 지금 산마늘도 차광막이 좀 필요해서 해줬고요. 어린아이들이라 지금 이렇게 차광막을 해줬습니다. 삼순이 농장 마늘, 홍산마늘 엄청 좋네요, 오늘요. 풀 안 뽑아도 돼요, 자기야.
아예 밟아야 되니까.
밟을 때 산마늘 밟으면 안 되니까요.
홍산마늘 마무리해, 빨리.
네. <laughs> 할 게 너무 많습니다.
홍산마늘 관리법은요, 지금 잘 말리고 난 다음에 저희 집에서 이렇게 한 일주일 말리고 발송을 할 거예요. 주문하신 홍산마늘을. 그런데 홍산마늘은 열이 좀 많아요, 다른 마늘에 비해서. 그래서 양파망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꼭 바닥에다가 깔아 놓으셔요. 뭐 바구니에다 깔아도 되고 그냥 맨바닥에 세면 바닥에 깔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박스 같은 데다 깔아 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깔아 놓으셔야지 이게 겹겹이 이렇게 있으면은 안 됩니다. 꼭 집에 가지고 가시면 풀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홍산마늘은 다른 마늘에 비해서 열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못 관리하면 썩습니다. 그러니까 꼭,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마늘이 이렇게 묶어놔도 참 예쁘네요. 1년 농사 지은 보람이 생깁니다. 홍산마늘은 다른 마늘에 비해서 농사가 쉽습니다. 병해도 별로 없고요. 녹병은 약간 왔는데 그래도 그렇게 병균이 없어요. 그리고 구가 굵고 좋습니다. 육종 마늘이고요. 감사합니다. 삼순이 농장이었습니다.